시작해.
안녕하세요. 마녀가 사는 집을 만들게 된 이정현이라고 합니다. 제 발표에 앞서 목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목차로는 첫 번째로 개요, 그리고 두 번째로 기획의도, 다음으로 적용기술, 게임 시연, 질의응답의 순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게임 개요에 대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일단 제 게임을 간단하게 보여주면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맵에서 움직이면서 보시다시피 UI를 이용해서 게임을 조작하는 건데요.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할 수 있는 맵이 존재하며 아이템 또한 제작할 수 있으며 자신의 집을 지키고 쌓아가는 레이드 형식도 넣어본 RPG 게임 같으면서도 create도 같이 섞은 그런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을 왜 만들게 됐냐는지 기획 의도를 설명해 드릴게요. 제가 평소에 create 게임 같은 걸 좋아하고 그냥 게임도 좋아하고 모바일 게임도 좋아하고 레이드도 좋아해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뭔가 주제가 만들면서 지키고 약간 성장해 나가는 그런 게임을 만들고자 만든 게 이 게임입니다. 마녀가 사는 집입니다. 이 게임을 뭘로 만들었는지 궁금하시다면 적용 기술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적용 기술로는 비주얼 스튜디오, 유니티, 포토샵 등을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. 이제 게임 시연 한번 해보겠습니다.
내가 볼게.
이게 게임으로 들어갈 수 있는 메뉴 화면입니다. 게임 스타트를 한번 눌러볼게요. 이게 제 캐릭터입니다. 마녀예요. 귀엽죠? 마녀를 한번 눌러볼게요. Status가 나옵니다. 아이템을 한번 눌러볼게요. 가진 게 없습니다. 만드는 창도 있네요. 한번 눌러볼게요. 오, 현재 만들 수 있는 것은 물약 2개와 버섯 하나입니다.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UI를 소개해드리면 왼쪽 아래에 있는 저 움직일 수 있는 UI로 자기 캐릭터를 움직이면서 터치하는 타겟 부분들을 누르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캐릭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현재 지금 제가 움직이고 있는 건 토끼입니다. 토끼라고 하기엔 너무 내 버리고. 지금 타겟이 두 개가 있는데 또 다른 타겟을 누르면 이렇게 몬스터를 가리킬 수 있습니다. 그 몬스터를 향해 누르면 공격을 할 수 있고요. 펫을 플레이하고. 지금 보면은 두 마리의 펫이 있는데요. 달팽이 같은 경우는 몬스터를 발견하면 몬스터한테 먼저 가고요. 토끼 같은 경우는 몬스터를 발견하면 도망갑니다. 그래서 지금 열심히 도망가고 있죠. 둘 다 기본적으로 아이템을 발견할 시에 아이템 쪽으로 가게 됩니다. 그럼 얘네들이 열심히 구해온 아이템은 이제 전부 제 것입니다. 홈으로 돌아가 볼게요. 갔다 온 사이에 버섯이 자랐습니다. 버섯은 일정 시간으로 나오며 버섯이 가까이 갔을 때 이렇게 느낌표가 나오는데요. 누르면 냠. 이제 아이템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Make. 이렇게 여기 조합할 수 있는 레시피들이 있잖아요. 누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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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서 맨 위에 있는 make 버튼을 누르면 아이템을 얻었습니다. 저 버섯은 저 버섯 아이템과 물약 두 개를 이용해야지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아이템 더 만들까요? 그러면 누르고 닫고 아이템을 누르면 오! 아까 만든 버섯이 없는데요. 버섯은 조합하는 아이템이 아닌 소모품 아이템이라 여기가 아닌 오른쪽에서 사용됩니다. 설명하는 걸 깜빡했는데요. 아까 사냥하면서 제 달팽이가 열심히 몬스터를 잡았는지 경험치가 100 올라가 있습니다. 이제 오른쪽을 가볼게요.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? 오른쪽 끝으로 가면은 칼이 날라옵니다. 내가 뭘 잘못했다고 따라오는 건지. 한 번 더 가볼게요. 나쁜 놈들 죽어라! 죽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아까 제가 만든 아이템 버섯 폭탄을 사용해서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쳐들어오는 용사놈들을 잡습니다. 그리고 경험치가 올라갔죠? 전부 제 경험치예요. 마저 다 죽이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지만 클리어. 돈이 올라요. 경험치도 올라요. 너무 좋아요. 예? <laughs> 이제 제 status를 보면은 스탯이 한 개 있죠? 제가 레벨업을 해가지고 스탯이 하나 늘어났어요. 올리고 닦고 닦고 하고 한 번 더 레이드를 가보겠습니다. 이번엔 제가 죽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요. 용사분들 너무 느리니까 뒤에서 열심히 밀어보겠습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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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세 명은 너무 무거우니까 한 놈만 밀어보겠습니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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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빨리 가 빨리 가. 더 더 더. 원래 저렇게 검에 닿으면 제 데미지가 달아야 되는데요.
아직 그 부분을 적용하지 못한 부분이 너무 아쉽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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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, 파이팅, 조금 더. 짜란! 졌어요. 돈을 잃었어요. 너무 슬퍼요. 레벨 1이 됐어요. 너무 슬퍼요. Status는 그대로. 예. 이상 시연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게임을 만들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넣고 싶지만 못 넣은 부분이 많은 게 너무 아쉽고 약간 좀 더 다양하게 많은 동물들과 몬스터 그리고 아이템을 넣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제 상상력이 부족해 보입니다. 그래서 다음에 추가될 것은 사운드도 빵빵하게 넣고 아이템도 빵빵하게 넣고 몬스터도 빵빵하게 넣어가지고 좀 더 멋진 게임이 되고자 하겠습니다. 질문 받겠습니다. 없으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